찬송가 이백팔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오십 페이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아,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 왕 시혼의 나라 바산 왕 옥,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계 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야셀과 욕브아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르우벤 자손과 헤스본과 엘르알레과 기럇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함께요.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과 이스라엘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원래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스라엘이 차지할 가나안 땅은 요단강을 건너 서쪽에 있는 땅이었습니다. 요단 서편은 미디안, 모압, 암몬이 차지하고 있는 땅인데 어, 이제 이 땅이 비옥하고 목축하기에 아주 좋은 땅이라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가 서편에 머물기를 원했어요. 아, 원래 하나님이 이제 차지하라 한 땅은 요단 동편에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요단 서편에 너무 보기에 좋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요단 서편에 머물기를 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에 이제 시작을 말씀드릴 때 여호와께서 차지할 땅을 요단 서편에 있는 땅이라 말을 했는데 이 실수로 말한 거예요. 동편에 있는 땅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요단 서편에는 미디안, 모압, 암몬이 차지하고 있는 땅인데 이 땅이 비옥하고 목축하기에 좋은 땅처럼 보여가지고 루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가, 이 므낫세 반이라고 하는 것은 므낫세가 덩어리가 컸어요. 그래서 반, 이제 반을 쪼개가지고 므낫세의 반지파가 서편에 머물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이 지파들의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나와가지고는 우리가 서편에 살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여호와의 뜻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에 좋은 대로 살겠다는 선언이잖아요. 개인의 자유를 우선하는 선택입니다. 이 개인의 자유 덕분에 공동체 전체에 져야 할 책임을 이제 뒤로 미룬 겁니다. 심지어 여호와의 명령을 어겨서 범죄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들에게 한 소리를 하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이스라엘과 함께 싸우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온 이스라엘을 낙심하게 해서 백성들이 여호와께서 주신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악한 처사다.
아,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한다. 아, 너희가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라. 그러면서 막 개탄을 합니다. 이제 그랬더니 이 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절충안을 제시합니다. 아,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해서 우리를 짓고 이 땅 원주민들로부터 우리 처자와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견고한 성읍을 어, 지어서 처자와 아이들을 거주하게 한 뒤에 모든 남자들이 무장하고 요단을 건너가서 이스라엘과 함께 싸워 각 지파들이 요단강 동편에서 기업을 받기까지 싸우겠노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요단 서편 이 땅으로 돌아오고 요단 동편에서는 내가 기업을 얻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말씀에 모세가 땅 분배를 다시 고려하면서 이 일이 이스라엘에 유익되게 하는 방향으로 조정을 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너희가 말한 대로 무장하고 요단을 건너 동편에서 공동체와 함께 끝까지 싸우면 후에 서편으로 돌아와 이 땅이 너희의 소유가 될 것이다마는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는 여호와께 범죄하는 거다. 그러면서 굉장히 엄한 말을 이십삼 절에서 하는데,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그리 말합니다. 왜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죠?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이 모세가 꼰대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개인의 자유보다는 공동체를 위한 책임감이 먼저라고 하는 사실을 주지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 죄를 범하는 것을 쉽게 생각하지 말아라. 아, 그 말인 거죠. 제가 이제 한 주간 묵상하는 중에 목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호와는 죄를 끝까지 추적하시는 하나님이다 했습니다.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여러분, 죄 짓고 숨는다고 숨어지는 게 아니죠. 이 성경 역사 통틀어서 끊임없이 죄 짓고 숨어도 반드시 찾아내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담이 제일 먼저 범죄하고 숨었는데 여호와께서 찾아오시잖아요. 아담아, 불러내시잖아요. 모세도 애굽 병사 죽이고 아무도 몰래 땅 속에다가 파묻고 어, 이렇게 모른 척 하고 있었는데 백일 하에 드러나가지고 결국 어, 살인자로 어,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아간의 범죄 기어코 찾아내셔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 바알브올 사건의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미디안 땅에서 불의의 삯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있던 이 발람을 끝까지 추적하셔서 죽이신 심판의 하나님이셨어요. 욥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두움의 깊은 비밀을 들추어내시고 흑암을 백일하에 드러나게 하시는 이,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범죄합니까? 하나님이 복수하는 하나님, 심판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안일한 태도가 쉽게 죄를 짓도록 조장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반드시 추적하여 심판하시고 소멸하시는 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우리가 죄를 멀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익을 해치는 개인의 자유, 이것은 아무리 자유가 좋을지라도 공익을 해칠 때 이 이기적 선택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 줄로 알고 공동체를 위한 책임을 먼저 다한 후에 우리가 개인의 자유를 취하는 그런 우선순위를 지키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이렇게 깐깐하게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 것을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명하니까 그들이 이제 대답을 하기를 이십칠 절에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 싸우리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 이제 바른 대답을 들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건너가 싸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끝, 여기서 끝을 내는 건가요? 아닙니다. 언약은 은밀하게 하지 않고 공동체와 증, <clears throat> 공동체와 증인이 보는 앞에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모세는 곧 이십팔 절에서 제사장 엘르아살, 여호수아 또 지파의 수령들을 불러서 공식적으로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이 보는 앞에서 다시 한번 굳은 언약으로 선포하기를 삼십이 절에 이리 말합니다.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그러면서 이 공개적인 언약을 맺습니다. 드디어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 므낫세 반지파에게 요단 동편 땅을, 아, 요단의 그 서편 땅을 주었습니다. 주기는 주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그 땅에는 이방인들이 버젓이 무장을 하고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이게 빈집이 아니었어요. 그냥 공짜로 얻는 것은 없습니다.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한 전투를 치렀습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볼 것은 그들이 정복한 지역과 성읍마다 새로운 이름을 붙인 겁니다.
아, 기존의 성읍 이름에는 느보, 바알므온 이런 이제 우상의 이름을 딴 그런 성읍들이 많았어요. 삼십칠 절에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이름들에 새 이름을 주었고 그랬거든요. 여기 느보가 뭔고 하니까 이 바벨론에서 섬기던 신 마르둑의 아들 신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나부라는 발음으로 부르는 그런 신인데, 이 느보는 생명책을 지키고 있는 운명의 신이라 그리 여겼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의 이름의 뜻이 나부여 내 아들을 지키소서 그 말입니다. 그 나부갓네살인 거거든요. 어, 또 바알므온은 바알의 거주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우상숭배와 죄로 물든 성읍의 이름들과 문화와 삶의 양식들을 다 걷어내고 거기 새 이름을 주었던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그 시몬의 이름의 뜻이 요동하는 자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베드로라고 하는 반석이라고 하는 새 이름 주는 것처럼 그리 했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발을 디디고 사는 곳이 우상과 죄악이 가득한 세속적인 세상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의 문화와 양식에 동화되어 살지 말고 그 땅을 정복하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거룩한 새 이름과 영적인 문화로 이 땅을 변모시켜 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고 변모시키는 과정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싸움을 통해 토착민들을 쫓아냄으로 가능했습니다. 삼십구 절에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그랬거든요. 오늘 내 삶에 죄와 짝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과 치열하게 싸워서 쫓아내야 참된 소유와 평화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 책임 있는 선택을 하며 죄는 반드시 추적되어 심판되는 줄을 알고 멀리할 뿐 아니라 그것과 치열하게 싸우고 쫓아내어 거룩한 새 이름과 영적인 문화를 이루어가는 그런 삼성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 이스라엘 자손들이 참 주님의 말씀대로 어, 선택하지 않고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땅을 차지하려 할 때에 개인의 자유보다 공동체를 위한 책임감이 먼저라고 이렇게 짚어주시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도 개인의 자유를 우선하기 이전에 공동체에게 유익이 되는가, 나의 그 자유가 공동체에게 덕이 되는가, 우리 교회의 유익이 되는가를 꼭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 하나 그냥 얻는 것은 없을 터인데 치열하게 싸워 정말 우상과 어, 세상 죄와 짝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주님의 거룩한 새 이름을 부여하는 참 성도의 영적인 정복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예배할 때에 영적으로 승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이 연약한 자들 기억하시고 그들이 자신의 삶에서 다시 한번 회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참으로 주님 어, 일상을 회복하는 귀한 은혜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